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아, 오늘은 매물도에 나와봤습니다. 아, 지난 그 부시리 촬영 때 어, 제가 맞은편에 있는 조사님이 씨알 좋은 참돔을 올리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얼추 봤을 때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사이 되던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뭐 낚시는 좀 못해도 그런 이제 참돔 낚시를 좀 좋아하거든요, 엄청나게. 그래가지고 그때 좀, 아, 조만간에 참돔 낚시 하러 어, 나와야 되겠다, 아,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늘 함께한 친구가 아마 카메라에도 제 친구가 보일 건데, 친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손맛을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이제 한 번 더 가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친구가 또 생일이기도 하고 어제 저녁에 이제 이 제가 서 있는 갯바위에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또 우리 횟집에서 또 모친께서 횟집을 하시거든요. 횟집에서 회를 또 잔뜩 어, 썰어서 와가지고 둘이서 또 맛있는 밥도 해먹고 또 오뎅탕도 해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잠을 푹 자고 지금 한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좋은 컨디션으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씨알 좋은 참돔 겸에 어, 미터급 부시리도 한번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 친구하고 오늘 또 좋은 추억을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서 있는 포인트는요, 어, 벼룩여입니다. 아, 이제 등대섬, 소매물도 등대섬의 어, 벼룩여인데, 사실 뭐 이런 포인트는 그 평일에도 어, 철수배를 타고 들어오더라도 어, 좀 운이 좋아야 내릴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다행히 어저께 자리가 어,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선장님께서 어, 이 자리도 지금 시즌이면은 씨알 좋은 참돔과 또 이제 운이 좋으면 또 돌돔, 어, 돌돔하고 뱅에돔까지 노릴 수가 있다. 근데 바늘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아마 뱅에돔은 힘들 것 같고, 아마 그 씨알 좋은 돌돔하고 참돔, 부시리 이렇게 세 마리를, 이렇게 세 종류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친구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 될 수 있으면 우리 친구가 오늘 손맛 볼 수 있도록 좀 배려를 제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밥도 친구 쪽으로 좀 많이 몰아주고 해서 오늘은 저는 뭐 딱 한 마리만 보는 걸로 목표를 가지고, 제 친구가 오늘 생일이니까 좀 마리수 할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진아, 와가지고 우리 어, 호야도미 티비 시청자분들께 좀 인사를 드리자. 그래도 오늘 같이 낚시를 하는데 간단하게 인사드리자. 자, 지퍼 잠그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친구 성준입니다. 아, 오늘 뭐 부시리 잡으러 왔는데 뭐 호야도미님께서 잘 안 도와주시겠습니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채비 단단히 해가, 어?
아, 오늘은 원동권 여수리, 여수, 여수, 여수 쪽으로 가면은 대부시리 전용대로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오늘 이 친구 좀 소개하자면은, 이 친구는 아, 조력이 한 삼십 년 됐지. 네가 그 용년에서, 울산 용년에서 바닷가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낚시를 거의 뭐 이십 대 때는 제가 알기로는 뭐 연에 한 백오십 일 무조건 나갔던 친구고, 또 가이드, 낚시 가이드도 하고, 또 이제 낚시점도 운영을 했었던 친구고, 또 뭐 조력이 좀 꽤 깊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뭐 운이 안 좋게 못 걸었지만 오늘 아마 큰 거 이 친구가 할 거예요. 난 너를 믿는다 오늘. <laughs> 오늘 좋은 모습 보여드리자.
알겠어.
어. 어, 오늘은 이제 이 친구하고 좋은 추억을 이제 쌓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채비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어, 또 밑밥 많은 모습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어서 낚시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낚시하자 이제. 오늘 또, 아, 저번 시간과 똑같이 크릴 여덟 장, 아, 그리고, 어, 파우더 황금 비율에서 나오는 설화, 어, 설화 두 봉지, 그리고 긴꼬리 어, 전용 파우더 한 봉지, 어, 요렇게만 썼겠습니다. 뭐 다른 거는 부수적으로 안 넣고, 어, 크릴은 이제 지난 시간 똑같이, 어, 최대한 살려 가지고, 어, 그대로 이렇게 녹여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살려 가지고, 어, 원형 그대로 보존, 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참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하고 부시리, 어, 같이 노릴게요. 이제 물이 친구 낚시하는 거 보니까 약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밥을 꾸준히 주면 아마 발밑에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미끼 같은 경우는 이제 청개비하고 이제 크릴을 이렇게 챙겨왔는데 거의 주로 크릴로만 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저번에 낚시를 해보니까 크릴 미끼에 대부분 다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원줄 차가, 차고 나가는 그런 입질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밥을 준비할게요. 이제 크릴이 잘 녹았습니다. 전날에 아이스박스에 넣지 않아도 딱 쓰기 좋게 녹네요. 제가 어저께 열한 시에 크릴을 꺼냈었거든요. 근데 지금 딱 쓰기 좋게 녹았습니다. 크릴 양이 많기 때문에 어, 물은 안 섞습니다. 저는요. 크릴에서 나오는 물도 있기 때문에.
그 저는 집어제를 습식보다는 건식을 많이 씁니다. 그 습식하고 건식 차이는 제가 그 파우더 제조하는 회사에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그게 이제 습, 그러니까 습, 습도죠, 습도. 그러니까 물, 물이 좀 습도가 들어가는 거하고 또 안 들어가는 그 차이랍니다. 안에 성분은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점도는 우리가 물로 맞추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건식을 주로 많이 씁니다. 아, 제가 밑밥을 블렌딩 한 걸 보여드릴게요. 아, 요렇게 보시면은 미, 미끼 그 점도가 좀 살아있죠. 어, 요렇게 살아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좀 만날 확률이 높거든요. 자, 채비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작정하고 왔어요. 합사, 합사를 감아가봤습니다. <laughs> 우리 그 한국의 라이피스 사장님, 유니티카 총판 라이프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저희 회사에서 또 그 합사주로는 출시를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할 합사줄이 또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받아왔습니다. 유니티카에서 이제 팔합사 찌낚시 하기 용이한 합사가 이제 이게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그 테스트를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지난 부시리 영상 보시고. 그래서 오늘은 유니티카 합사를 이게 테스트 겸에 삼 호를 이렇게 감아왔습니다. 삼 호 이백칠십 미터 정도 간 게 있습니다. <laughs> 어, 작정하고 왔어요, 완전. 어, 제가 준비한 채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로드는 이제 호야 공방에서 곧 출시할 어, 몬스터 마다이 이 호입니다. 어, 이 호지만은 허리힘이 상당히 강하게 어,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호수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파워 스펙이란 모델인데, 어, 이제 호수로 따지자면 한 약 한 이 호 정도, 어, 어, 되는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줄은 유니티카의 팔합사, 어, 찌낚시 하기 용이하게 많이 부드럽게 나온, 어, 테스터용입니다. 아, 팔합사 제품이고, 그리고 이제, 어, 찌는, 어, 이제 그 얇은, 구경이 아주 얇은 이제 비찌입니다. 비찌. 어, 긴꼬리 뱅에돔 전용찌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 고무는 이제 핀으로 되어 있는, 어, 고정식, 어, 고정식입니다. 어, 그리고, 어, 도래는 이제 그 사 호, 어, 참돔 전용 수입산입니다. 참돔 전용 도래를 준비했고, 목줄은 호야 공방의 마크쓰리, 어, 오나가 삼 층 구조로 되어 있는 여슬림에 강한, 어, 그런 이제 모델이고, 카본사입니다. 사이즈는 호수는 오, 또 준비했고, 어, 바늘은 이제 참, 참돔 전용 어, 바늘 이제 십삼 호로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봉돌은 지투 봉돌, 어, 호야건방의 지투 봉돌 하나 어, 달아놓고 이렇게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릴은 어, 오나가, 아, 오나가 브레이크 릴입니다. 아, 약 한 사천 번에서 오천 번 정도 되는 그런 릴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참돔 부시리 대물급을 노리도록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꽝을 치더라도 올리겠습니다. 성진아, 열심히 해보자. 아, 단단하네, 미끼. 미끼는 아직 부시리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참돔하고 두 개만 딱 꽂을게요. 두 마리만 꽂고 뭔가 건든다는 느낌이 들면 그때 이제 여러 개 마리를 끼워가지고. 오늘 딱 한 마리만 물어라 진짜. 아, 성진아, 물이 이리로 가네. 아, 그러면 이렇게 던지면 안 되지. 완전 좌측에 던지, 골창에 골창에 던져야지. 저기다 던져야지, 성진아. 드랙은 내가 손을 잡고 이렇게 당겼을 때 좀 뻣뻣하게 풀려나갈 정도만 풀어놓겠습니다. 순간적으로 차고 나갈 때 너무 쪼아놔 버리면은 탱 하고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이게 참돔이나 부시리 낚시할 때는 우리가 주먹으로 딱 잡아가지고 당겼을 때 조금 이제 뻣뻣하게 좀 풀려나갈 정도로, 그 정도로 쪼아놔야 됩니다. 제가 서 있는 이제 벼룩여는 어, 등대를 마주보고 낚시를 하면 저 뱅에돔을 노릴 수 있는 포인트고, 제가 지금 골창이라든지 난바다 쪽으로 던지면 참돔하고 부시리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아, 봉돌을 떼야 됐습니다. 채비가 생각보다 좀 빨리 갈았는데 봉투를 빼, 빼야 되겠어요.
야, 조금 아쉽긴 합니다. 조금 휴식하려고 앉았는데, 야, 저번에 왔을 때하고는 완전 다르네요. 저번에는 막 발밑에 한 번씩 희끗희끗 하는 게 메다급 이런 것들이 보였는데 오늘은 전혀 보이진 않네요. <laughs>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는 것 같습니다. 야, 마음을 비우고 낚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야, 음료수를 좀 먹고. 성진아, 너 음료수 마실래? 음료수 마실래? 아, 음료수 마시면서 해라. 나 한 모금 먹고. 어? 응? 자, 자, 한잔 해라. 야, 밑에 채비도 멋지게 내려가는데. 성진아. 성진아, 다시 한번, 한번 니한테 물어볼 게 있다. 정말 참돔 부시리 올해 그 시가. 어? 진짜?
참돔은 모르겠고, 부시리는 참돔은
와, 이렇게 끝내기가 너무 아쉬운데. <laughs> 어? 야, 그래, 바람도 좀 차네. 왔다, 왔다. 참돔이가 이거는. 숭어가 또.
스님 아이가 스님
아, 뭐지? 어?
우리가 스님이다.
부시리 맞다.
확실하다.
아, 부시리 맞다, 이거.
확실하게.
어.
이때지 안 해주지.
야, 이게 숭어가, 이게 숭어 아니다, 내가 봤을 때는. 성진아, 카메라. 야, 싸우자. 아, 오늘 장비가 된다. 그래도.
저희 자포자기 하고 있었는데 정말 오늘 똑같은데
참돔 아니다. 부실이 맞다. 참돔은 이 차고 가다 좀 그래도 여유를 주거든. 난 지금 사정없이 째잖아, 지금.
팔십오
아, 씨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탑사이
합사니까 이래 내가 막 땡기는 거다, 지금. 브레이크를 안 주잖아. 합사로 쓰니까 내가. 나이론을 쓰면 브레이크 줘야 되거든. 성진 말 듣고 철수했으면 성진 밑에 내려가 있을래.
저쪽으로 돌까 싶어. 다 오면 내려가.
순턱이 있어가지고 이건 걸어. 강제제압 해야 된다. 터지거나 강제제압 해야 된다. 수중턱이 있거든, 지금 밑에. 아, 이건 강제제압 안 하면 터진다. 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올라와라. 합사니까 이래 버티는 거지. 나이론으면 터졌다.
내가 바깥에 사이가 내가
뭐든데, 뭐든데.
못 봤다.
터졌습니다. 와, 바늘. 아, 바늘에서 빠졌다.
아,
음. 와, <laughs> 온몸이 떨립니다, 여러분.
아이고.
바늘 빠졌다. 이봐라. 바늘에서 빠졌습니다. 부실이 있네. 바닥에서 물들어, 성진아. 와, 여러분, 너무 아쉽습니다. 쓸린 건 하나도 없다. 이야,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밑에 수중턱이 너무 큰 게 있어가지고 강제 제압을 했는데, 야, 바늘, 바늘이 탁 잘려붙네요. 바늘에서. 아, 목줄을 아예 갈아주겠습니다. 발 밑에서 물었대요, 성진아. 재밌네. 터져도 부실이다, 부실이. 참돔 아니다. 참돔이 벌써 이겼다. 지금 한참 자꾸 싸웠다, 이가.
시부력이 없어가지고.
음. 야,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강제 제압 했는데, 이번에는. 거의 다 뛰었는데, 맞지? 아씨, 지하고 다 올라갔는데. 너무 아쉽네. 이제 할만하지? 의욕 생기지, 이제, 성진아.
내 때문에 의욕이 생기지.
어? 니 딱 걸기만 해라. 내가 딱 대기할게 대체 두고. 의욕이 생기지? 바늘, 야, 그거 안 된다. 내가 봤을 때는.
그거 안 된다고?
음. 수심 얼마나 좋노? 칠 미터만 주면 될 기라, 아마. 입질 온다. 봐봐라. 내 말 거짓말인가. 한 번은 안 끝낸다, 야들. <laughs> 아이씨. 터져붙어. 터져붙어. 봤지, 방금? 방 못 봤나네. 랜딩하는 거. 아, 뭐 합사가 터졌는가 보다, 야.
어?
합사가 터졌는가 봐.
날라가 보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목줄 두고 안 되겠다. 야, 무조건 발밑에 노려라. 와, 씨발. 성경이 봐라. 도래, 도래했어, 말. 여러분, 방금 이 집 하는데, 와, 도래, 또 도래가, 도래에서 터졌군요. 야, 발밑에서, 성진아, 발밑에서.
참네. 오늘 완전 순한 시대네, 성진아. 내. 내 완전 순한 시대야. 수, 순한 시대라. 방금 배도 못했다. <laughs> 있긴 있다니까, 성진아. 왔나? 예. 어? 빠졌다고?
아니, 돌돔 같은데.
기다려봐라, 뭐. 밑밥 줘라, 밑밥. 발밑에. 확실히 고기는 맞나? 야. 흠. 어. 싸봐라, 싸봐라. 싸봐. 강제제압 해야 된대. 내가 놔줄게. 아니라고. 봐봐, 나봐. 내 뜰채 주고 있을게. 봐라, 나온다 했지. 밑에 내려가라. 밑에 내. 돌도 크나. 아, 돌돔인가 보다. 나도 터지는 게. 뜰채 어딨노? 여기 있네. 그래, 돌돔이었는가 보다. 가지네, 그것도. 아. 어? 그래, 안 크네? 있어봐, 내 내려갈게, 성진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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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위에 다행이다.
일로 온나, 일로. 야, 돌돔이었는가 보다. 나도 터지는 게 방금. 이야, 시야, 나쁘진 않네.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리. 사십 되겠다, 그래도. 사십 되겠어. 씨알 좋다, 야. 그래, 이러면 가가야지. 내 영상에도 하나. 돌돔 사십 되겠다. 삼십팔, 사십. 시작이 않네. 계속해라, 성진아. 봐라, 나온다 했잖아. 와, 방금 나도 그런 거 돌돔인갑다. 와, 배, 배가 안 세워지더라고, 방금. 아, 기분 좋네. 친구가 돌돔 한 사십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했습니다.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리. 축하한대, 성진아. 야, 방금 저도 배 안 세워지는 거 방금 우르 가는 것도 저런 거 아마 돌돔인 것 같습니다. 야, 아, 이제 시간이, 철수 시간이 두 시간 남았는데, 조금만 던져보고 다섯 시에 이제 멘트 치고 청소하겠습니다. 제 친구 보고 좀 낚시 좀 더 하라 하고, 저는 좀 청소도 좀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역시 매물도니까 재밌어요. 참, 처음에 좀 암울하고, <laughs> 암울하게 있다가 친구도 돌돔 딱 낳고, 저도 뭐 얼굴은 못 봤지만 또 터지는 고기도 보고 재밌어요. 재밌기는.
발 밑에서 입질 옵니다. 지금 이제 한 네 시, 네 시 반, 다섯 시 사이인데 네 시 해도 지금 없고 하니까 발 밑에서 다 입질을 해요. 낮에는 좀 멀리 흘리고 했었는데 확실히 밑에 발 밑에 밑밥 주고 공략하니까 밑에서 큰 것들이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배 오려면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청소 좀 깨끗하게 하고 <laughs> 좀 마음 편하게 철수를 하고 싶어 가지고, 어, 저는 이제 먼저 이렇게, 어, 마지막 멘트를, 엔딩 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뭐 얼굴 못 봤어요. 아, 진짜 감당 안 되는 녀석 터지고, 뭐 스풀 뭐 베일 다 따가도 막 터지고, 뭐 오늘 터지는 고기만 봤습니다. 진짜 이게 어, 단단하게 준비했거든요. 뭐 합사부터 해가지고 뭐 육 호 목줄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아, 좀 미숙한 부분이 있었어요. 어, 너무 이제 안일하게 생각하고 너무 입질이 없다 보니까 좀 긴장을 놓고 있다가 그렇게 터졌는데, 다음에는 좀 더 공부를 하고 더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께 대물과 어, 싸울 수 있도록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어, 이제, 어, 마무리를 하고 안전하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영상을 또 봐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성진아, 음. 축하한대. <laughs> 자, 하나, 둘, 셋.